찬송가 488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1절, 3절, 4절 찬송하겠습니다. 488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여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3절입니다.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6절에서 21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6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422쪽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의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들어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로 계시록 묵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7월 한 달 동안 계시록 묵상하였는데 가장 많이 생각한 주제는 계시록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와 같이 주님의 위로와 또한 하늘을 향한 우리의 소망이었습니다. 세상의 마지막 심판을 다루는 메시지를 보면서 위로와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까닭은 그 심판의 이유가 하나님의 성도를 향하신 주님의 구원과 그 영원하신 사귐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된 우리는 심판의 메시지를 보면서 더욱 담대할 수 있었고 인내하고 견디라는 주님의 응원의 메시지를 더 깊이 묵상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원수되어서 심판에 있어야 할 우리를 주님의 신부로 불러주셔서 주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기대하며 소망하게 하신 은혜를 찬송하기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소망과 위로를 얻었다고는 하지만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의 면면은 사실 그 당시 독자들이 믿고 받아들이기가 수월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나라의 상징인 바벨론이 멸망하고 그리고 그 악한 바벨론을 조종하였던 그 바벨론의 실체였던 사탄의 패망은 믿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이것들도 믿기 어려운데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같이 비루하고 연약한 교회를 승리하게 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신다는 그 약속이 쉽게 믿어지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천사는 오늘 계시록이 마무리되고 있는 이 순간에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이 참되고 진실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읽었던 6절에 보시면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라고 주의 천사께서 보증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는 이에게 구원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왜 이리도 이해하기도 어렵고 믿기도 힘든 말씀을 성도들에게 주셨습니까? 장차 일어날 환난 앞에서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7절에 주님은 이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늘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마는 이 기도가 만났 한낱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진정한 소망이요 믿음의 선언이 되기를 주께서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계시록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도 마찬가지여야 할 것입니다.
계시록을 막연히 어려운 책, 언젠가 이뤄질 이야기들이지만 지금의 나와는 그저 상관이 없는 책 정도로 치부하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를 미혹하게 하는 세대주의적 종말론과 거짓 선지자들의 유혹에 빠져 호기심과 지적인 쾌감을 위하여서 읽어서도 아니 될 것입니다. 우리가 계시록을 대하는 태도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이 참되고 진실한 말씀을 믿고 어려운 세상 속 가운데 흔들리지 않으며 하나님과의 뜻과 계획을 따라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는 것이죠. 이를 잊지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의 교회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10절에 말씀을 봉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의 다시 오심이 급박한 이때에 한 영혼이라도 더 구하고 싶은 주님의 마음일 것입니다. 또한 이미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들이 그 상속자로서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들로 그 말씀을 제대로 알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서 더 잘 살게 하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로 의의 길을 알고 걸을 수 있도록 주의 계시의 말씀을 주신 은혜에 감사하십시다. 주님을 찬송하십시다. 더욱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믿고 순종하십시다. 또한 이 믿음 더해 주시기를 날로 소망합시다. 주님의 말씀이 주어졌음에도 그 말씀을 대하는 태도는 정반대 두 가지로 나타날 수 있을 것입니다. 11절의 말씀과 같이 주님의 이 귀한 말씀을 전해진 그때에도, 주님의 귀한 말씀이 전해진 이때에도 믿음이 없는 자들은 그대로 불의를 행했던 그대로 불의를 행할 것이고 그대로 더러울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이들은 더욱 거룩하고 의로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도 이제는 그 두 반응에 다른 두 가지 결말로 응답하실 것이라고 말씀이 증거하십니다. 12절에 주님께서 속히 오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속히 오시는 이유가 우리의 삶을 따라 상을 주시거나 아니면 행한 대로 갚으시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위에서 말한 대로 의롭고 거룩한 자들은 의의 상급을 받을 것입니다. 더럽고 불의를 행한 자들은 그 행한 대로 주께서 갚으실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의의 상급을 받는 것이냐? 주님께서는 복을 받을 자가 어떠한 자인지 다시 한번 분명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14절 말씀을 보시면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은 흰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흰옷을 입은 자들은 하나님의 성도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애초에 흰옷을 어떻게 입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겨주실 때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1차적으로 주님의 복을 받는 자들은 주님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 스스로에게는 감히 복을 받을 만한, 상급을 받을 만한 그 어떤 능력도 자격도 없는 사람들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죄 사함을 입는 것이 먼저입니다. 이것은 철저히 주님의 은혜로 주님께서 베풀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새롭게 된 주의 백성이 주님의 은혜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매일매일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자기 두루마리를 빤다라고 하는 것은 주께서 우리에게 깨끗하게 입혀주신 그 흰옷을 갖고 나가는 사람들인데, 이들이 주님의 인도를 따라 아름답게 날로 거룩해져 가는 것입니다. 아름답게 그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다 아시는 용어로 성화라고 합니다. 그 성화의 길을 걷는 자들이 매일매일 옷을 빠는 자들일 것입니다. 단회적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옷을 깨끗이 씻어주셨으므로 단회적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빨아가는 자들입니다. 날로 날로 거룩해져가는 것입니다. 더욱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거룩한 흰 세마포 옷을 입은 자들의 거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했다는 그 말씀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하셨던 주님의 명령을 기억해 보시기 원합니다. 매일 주님께 거룩한 모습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복받는 인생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시 오실 주 예수님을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주님은 새벽별입니다. 칠흑 같던 어둠의 밤이 지나가고 빛을 알리는 새로운 그 빛이 떠오르기 전에 그 빛을 알리는 시작이 새벽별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다시 오셔서 다스리시는 그때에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미 계시록 2장 26절에 두아디라 교회를 권면하시며 이기는 자에게 새벽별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믿음의 경주를 이기고 나서 주님의 그 새벽별을 맞이하라는 것이죠. 끝으로 본문은 저자 요한의 목소리로 요한의 당부로 끝이 납니다. 첫째는 말씀을 더하거나 제하여 왜곡하거나 조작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18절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이것이 교회를 얼마나 미혹하게 하는 것인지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역사적으로 지금 현재에도 이단과 사이비들이 가장 많이 성경 해석을 왜곡하는 데 사용하는 성경 본문이 계시록입니다. 이들은 교묘의 말씀을 왜곡하여서 교회를 흔들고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지적인 욕구를 가진 영혼들을 속여왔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앞부분에서도 확인했다시피 우리는 말씀을 그저 호기심이나 지적인 욕심으로 대하지 말고 하나님의 거룩하고 진실한 말씀으로 먼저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성령님께서 우리 조명에, 우리 내면에 밝은 빛을 비춰주셔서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그 말씀을 이해하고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간절히 구하며 성경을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을 내 상황에 맞춰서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을 묵상하는 것도 기호에 따라서 계속 좋아하는 말씀만 읽지 말고 어렵고 힘들더라도 전체적으로 읽어나가며 성경 전체 본문에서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경에선 이 소리 하시고 이 성경에선 이 딴 소리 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가장 전체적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해가며 읽어나가는 가장 쉬운 방법은 우리 새벽기도를 따라 성경을 읽어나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 새벽기도가 우리가 마음대로 본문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성경이라는 큐티책 본문을 따라서 묵상하고 있는데 이 진도를 따라서 성경을 묵상해가면 3년 정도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빠짐없이 일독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모든 성경을 다 볼 수 있고 또한 성경을 전문적으로 연구한 교역자들이 해석과 적용을 함께 나눌 수 있으니 좋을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유튜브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유튜브에 너무 많은 정보가 홍수와 같이 쏟아지고 있는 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잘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들어보고 짧은 시간 안에 너무 명쾌하다 싶으면 이상한 것이 맞습니다. 수천 년 동안 성경이 이 땅 가운데 전파되었고 수많은 연구와 논쟁을 통해서 신비의 영역으로 남은 부분들이 있는데 몇 분 안에 전문적으로 연구해보지 않은 나를 명쾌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해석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날조되고 왜곡된 해석일 확률이 높습니다. 자기의 주장을 뒷받침하려고 아전인수격으로 왜곡하여 갖다 붙여서 해석한 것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것은 그저 우리가 단지 잘못된 지식 그 이상을 넘어서 우리의 영혼을 피폐하게 함으로 속히 끊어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교역자들이나 신앙의 멘토들이 추천해서 직접 내가 검색해서 찾아보는 유튜브가 아니라 알고리즘을 따라 자동으로 추천하는 영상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맺은 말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요한계시록을 맺음하면서 맺은 말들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먼저 6절에서 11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천사가 맺은 말을 했습니다. 그 가장 중요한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참되고 진실한 말씀을 믿고 지키라는 권면하는 그 말씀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둘째로 12절에서 17절까지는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 하신 맺은 말이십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 당신께서 알파와 오메가이심을 보여주시며 두루마기를 빠는 믿음으로 의의 행위로 날로 성화를 이루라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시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원합니다. 끝으로 이 말씀을 더하지도 말고 제하지도 말고 믿고 묵상하며 지키라고, 그러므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의 경주를 당부하는 이 저자 요한의 맺은 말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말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매일은 매일매일이 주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는 심령으로 가득해야 할 것입니다. 그 소망을 매일의 기도와 말씀, 예배와 거룩한 삶의 덕목들로 아름답게 채워나가십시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의 바램이 아닌 종말의 때를 믿음으로 힘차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으로 고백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주님, 주님께서는 알파와 오메가시요 참 전능하신 권능의 주님이십니다. 계시록 말씀을 묵상하는 동안 우리가 알고 믿고 사랑했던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뜻을 밝히시고 주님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이 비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날로 주님의 뜻을 밝히 알고 순종하며 따라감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참 능력의 주님을 찬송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믿음을 갖고 살았듯이 우리도 그러한 고백으로 살기 원합니다. 이 마지막으로 미혹과 유혹이 판치는 때에 더욱 굳건한 믿음의 형제들이 되어 서로를 잘 보살펴주고 인도해 줄 수 있도록 교회 지도자들과 모든 성도들을 굳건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성령의 인도를 받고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되어 영과 진리로 삶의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바호 선교를 잘 마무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돌아오는 발걸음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그들의 고백을 통하여서 온 교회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내일 주일을 위하여 잘 준비되어서 한 마음으로 함께 하나님을 기뻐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드리고 교회의 중보기도 제목들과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